2020년 좋은교회 사순절 독서 묵상 책을 산다. 옥타비우스 윈슬로우의 책 예수 생각. 아홉째 날 사랑받으신 예수 생각. 마태복음 21장 10절 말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시거늘. 예수님에 대한 군중의 관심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마 이때가 공생애 기간 동안 그분의 인기가 최고조에 달한 순간일 것입니다. 인간의 영광이 태양처럼 그분에게 찬란한 빛을 드리웠습니다. 그분은 잠시 동안 사람들의 우상이자 기쁨이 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줄지어 따라가며 그 발 앞에 옷을 펴드리고 나뭇잎으로 그 길을 장식하면서 호산나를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그분의 삶에 새로운 교훈이 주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장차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와 비슷한 위험을 겪게 될 사람들에게 위로와 도움을 줄 적임자가 되셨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우리는 세상에서 형통하게 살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세상의 위로가 삶의 다양한 측면에 한동안 밝은 빛을 드리울 수 있습니다. 인생은 몇 줄기 빛과 많은 그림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는 일이 잘 되고 가정이 행복하고 친구들과 친밀하며 이웃들은 친절하고 삶이 온통 즐겁고 기쁘기만 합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사막과 같은 인생길에 드리운 몇 줄기의 빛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손길을 발견하고 그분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이 늘 어두운 것만은 아닙니다.
구름이 그늘을 만들었다가도 햇빛이 밝은 빛을 비추듯이 심판이 임하면 긍휼이 그 뒤를 따릅니다. 때때로 고난의 빵과 물을 먹더라도 하나님은 사랑을 베풀어 위로하시고 가까이 오셔서 용기를 주시며 그 팔로 붙들어 주시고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이사야서 44장 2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삶이 형통할 때도 겸손하고 온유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군중의 관심이 폭등한 순간에도 교만하거나 우쭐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삶이 형통할 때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참으로 큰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신명기서 32장 15절의 말씀처럼 재산이 늘고 명예가 높아지고 사람들이 찬사를 보낼 때는 능력의 산, 진리의 병기창, 은밀한 골방으로 달려가 하나님과 씨름하며 영혼을 위협하는 모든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물살과 바람이 순조롭고 세상의 위로가 태양처럼 밝은 빛을 쏟아내 삶을 형통하게 할 때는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세상에 취하고 피조물의 위로에 만족해 정신을 잃고 지낼 때 만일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시면 멸망과 파멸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대중의 인기는 거품과 같아 덧없이 쉽게 사라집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 온 성이 소동했습니다. 그러나 며칠도 채 지나지 않아 그분에 대한 찬사가 저주로 바뀌었습니다. 호산나를 노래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 것을 환영하던 사람들이 다시 그분을 그곳에서 이끌어내 처형했습니다. 세상이 찬사를 보낼 때 겸손하십시오. 인간의 칭찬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피조물의 위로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향로에 세상의 향을 채우지 말고 인간의 인기라는 바람을 안으려고 돛을 활짝 펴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의 찬사와 칭찬 앞에서도 겸손하십시오. 오늘은 우상이었다가 내일은 조롱거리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호산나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십시오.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넘치는 주의 사랑, 전능하신 창조주의 능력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긍휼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셔야 합니다. 세상 친구들은 언제라도 우리를 실망시키거나 저버릴 수 있다. 그들은 하루는 우리를 위로하다가도 다음 날에는 우리를 슬프게 한다. 그러나 참된 친구가 되시는 주님은 결코 우리를 속이지 않으신다. 오, 그분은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신다.